아이고 떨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승윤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이승윤의 Who are you 두 번째 게스트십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반갑습니다. 영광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너무 떨어가지고요. 저한테 응원 한 번만, 박수 한 번. 네.
어, 네.
네, 최초로 제가 게스트한테 응원받는 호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후! 아, <laughs> 저의 첫 개인 활동이어가지고 엄청 기대하고 왔습니다.
아, 진짜요? 아, 기대까지 하셨어요?
네, 너무 떨, 떨려가지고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네. 하, 떨려.
뭔가.
자, 이제 한번 허윤진이라는 아티스트의 어린 시절이 어땠는지 일단 이야기를 먼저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제가 미국에서 자랐거든요.
네.
근데 뭐 스토리텔링 같은 걸 굉장히 좋아했던 것 같아요.
스토리텔링. 네.
네. 책 읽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고 뭔가 이야기를 듣고 이야기를 내가 직접 만들어서 이렇게 풀어내는 것도 너무 재밌어하고.
아, 직접 이야기를 쓰시기도 하셨어요?
네, 네.
그럼 그런 거에 대한 흥미가 음악이라는 것에 연결되었던 어떤 포인트나 시점이나 상황이 있을까요?
음, 이제 초등학교 때 제 친구 중 한 명이 싱어송라이터라는 걸 저한테 처음 소개해줬어요. 그래서 굉장히 뭔가 진짜 신기했던 기억이 있어요.
네.
뭔가 그때 진짜 세계가 달라 보였다고 표현할 정도로 되게 눈이 트인 그 기분이었어요.
네.
그때 그 아티스트 분이 테일러 스위프트?
테일러 스위프트.
근데 네.
테일러 스위프트를 보고 싱어송라이터라는 개념을 알게 되고, 아, 이거다!
음.
곧바로 그렇게 된 거예요? 아니면은 아, 곧바로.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엄청 신기했던.
열 살, 열 살이던 꼬마 아이에게 영감을 줬던 테일러 스위프트의 가사는 어떤 것들이었어요?
네.
어떤 위로를 열 살 아이가?
음. 대단하고 막 근사한 세계관 속에서 막 그런, 그런 곳에서만 스토리가 나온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뭔가 너무 솔직하고 그냥 있는 그대로의 본인의 이야기를 풀어내는 게 너무 인상 깊었던 것 같았어요.
아, 아, 솔직함.
네, 솔직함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서.
한번 그때 듣고 정말 영감을 많이 받고 영향을 많이 받았던 노래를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네. <laughs>
검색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알겠습니다.
제가 영알못이어가지고,
아.
그리고 심지어 컴알못인데 여기 한번.
<laughs> 알겠습니다. 어머.
I walked to the door with you. The air was cold, but something about it felt like home somehow. And I left my scarf there at your sister's house, and you've still got it in your drawer even now.
되게 감성적인 노래를 좋아하시네요, 열 살에.
Oh, your sweet disposition and my wide-eyed gaze. We're singing in the car, getting lost upstate. Autumn leaves falling down like pieces into place, and I can picture it after all these days. And I know it's long gone, and that magic's not here no more. And I might be okay, but I'm not fine at all. 'Cause there we are again on that little town street. You almost ran the red 'cause you were looking over at me. Wind in my hair, I was there. I remember it all too well. Photo album on the counter.
네, 뭔가 같이 성장한 느낌에서 이 곡을 들으면 뭔가 열 살 때 생각이 다시 나고.
열 살에 그 가사를 보고 되게 많은 감명을 받으셨던 거예요?
<laughs> 아, 그, 아, 네, 뭔가 감수성이 굉장히
근데 보통 열 살 때 제일 많이 사귀지 않나요?
아, <laughs>
아니에요? 전 그때 연애를 가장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러면 테일러 스위프트로 인 시작하여 그 당시에 좋아했던 음악들은 어떤
어, 전 되게 다양하게 들었던 것 같은데 뮤지컬, 밴드 음악도 좋아했었어요.
밴드예요? 어떤 밴드 좋아해요?
네, 저 퀸도 좋아했었고 그리고 그린데이도 좋아했었고.
아, 어, 그래요? 아, 되게 고전적인 저랑 취향이 같으시네요.
<laughs> 아, 진짜요?
저도 밴드파여가지고.
아, 그, 그러시겠네. 그러다가 케이팝이라는 음악을 알게 된 거예요. 근데 제가
아, 원래는 이렇게 관심, 그러니까 많이 알지 못하던 영역이었어요, 케이팝이.
K- 네, 잘, 잘 몰랐어요.
아, 외국에 사실 때?
아무래도 어렸을 때는 케이팝보단 팝을 더 많이 들었었기 때문에 뭔가 한국에 가면 어, 미국인이다 이렇게 불리고 뭔가 미국에 있으면 어, 넌 동양인이다 이렇게 불리니까 뭔가 내가 누군지를 잘 모르겠는 거예요.
음, 음.
근데 그때 딱 이제 케이팝이 미국에서 인기를 좀 얻고 있고 뭔가 케이팝을 알게 되면서 힘을 많이 얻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케이팝을 해야겠다가 된 거예요?
네.
아니면은 음악을 해야겠다 했더니 내 눈에 케이팝이 들어왔다?
음.
어.
어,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아.
항상 음악이나 무대에 꼭 서, 서야겠다 뭔가 이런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 케이팝이 딱 들어오니까 아, 난 이거다. 어, 딱 확신이 서가지고 네, 그때부터 오디션 보기 시작하고
음. 오디션 프로그램도 나오셨죠, 그죠?
마, 맞아요. 오디션 프로그램도 나갔었고요.
저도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인데 지금은 뭐 제가 막 어떤 씬의 중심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서 좋은 말만 달려요.
네.
근데 오디션 할 때는 악플의 그 농도와 어떤 그게 엄청나잖아요.
음. 네. 네.
그건 어떻게 뭐 케어해주는 사람이 있나요? 저는 호- 오로지 혼자 케어했어야 돼가지고.
그때 방송할 때는 저도 음, 케어해주기보다는 뭔가 혼자서 극복해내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혼자 극복이 되던가요?
어, 진짜 솔직히 말하면 지금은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는데 그때는 어, 많이 힘들었던 기억이 있어요.
아. 아. 지금은 우, 웃으면서 이야기할 수 있어요? 전 아직 웃으면서 얘기 못하거든요.
어, 억지 웃음이죠.
아, 그래요?
<laughs>
어떤 거를 보통 가져와요, 오디션을 볼 때? 이게 내 필살기다, 혹은 남들 안 할 것 같다, 유니크해 보일, 뭐 여러 가지.
음, 무조건 붙어야 된다 뭔가 이런 거보다는 그냥 되게 자연스럽게 나, 나답게 하고 오자고 했는데 붙어서 오히려 그때 더 신기했던 것 같아요.
아, 어, 나답게 하자의 곡은 어떤 것들?
뭔가 그냥 아델의 When We Were Young 이라는, 네, 이라는 곡입니다.
아델의 When We Were Young. 되게 취향이 되게 뭐라 그러지?
네. <laughs> 네, 뭔가 <laughs> 미국에서 왔다고 하면 다들 되게 힙할 줄 알고 되게 트렌디할 줄 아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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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때 오디션에서 불렀던 노래를 한번 이 자리를 빌어 시청자분들께.
알겠습니다. 아, 긴장돼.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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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아, 아, 아.
Everybody loves the things you do, from the way you talk to the way you move. Everybody here is watching you, 'cause you feel like home. You're like a dream come true. But if by chance you're here alone, could I have a moment before I call? 'Cause I've been by myself all night long, hoping you're someone I used to know. You look like a movie, you sound like a song. My God, this reminds me of when we were young. Let me photograph you in this light, in case it is the last time that we might be exactly like we were before we realized we were scared of getting old. It made us restless. It was just like a movie, just like a song when we were young. 감사합니다. 어,
음색이 살벌하시네요.
아, 진짜요?
아, 예.
어우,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노래를 통해서 이제 오디션에 합격해서 이제 나는 꽃밭을 걸을 것이다 라는 부푼 기대를 안고 시작을 하신 건 거죠.
<laughs> 여기까지 알 수 있어요. <laughs> 네, 네.
근데 우여곡절이 분명히 있으셨을 텐데.
아, 이 곡을 하고 진짜 이제 잘 될 일만 남았다 어린 마음에 그랬는데 이제 그러고 바로 방송을 하고 좀 이게 조금 맞고 <laughs> 그 다음에 다시 연습생을 하면서 어, 그리고
네. 아, 이렇게 저는 트레이닝이라는 거를 전문적으로 한 번도 안 받아봐서,
음, 진짜요?
네, 그 연습생이라는 것 뭔가 형태의 삶이 어떻게 이루어져요, 보통?
<gasps> 되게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데 이제 출근 시간이랑 퇴근 시간이 다 정해져 있고 그, 그 사이에 뭐 수업이 여러 개 있고 춤추고 노래 부르고 언어 배우고 그러는 건 너무 좋았는데 그런 게 되게 힘들더라고요.
네.
뭔가 내가 이 음악이랑 무대가 너무 좋아서 시작한 건데 어느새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진짜 좋아해서 부르는 게 아니라 진짜 월말 평가를 위해서만 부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조금 힘들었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매달 친구를 한 명씩 보내야 되는 게 그것도 너무 힘들었던 것 같은데.
매달 해고를 당하는 거예요?
그쵸.
어떻게, 저 잘 몰라가지고.
<laughs> 어, <laughs> 네, 네.
아, 매달 이렇게 방출, 아니, 뭐라 그래야 되나?
그쵸.
아, 아, 약간 이게 축- 막 스포츠 육성 시스템 같, 그러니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뭐 유소년이었다가 약간 그런 느낌이었나요?
그런, 네, 그런 개념이죠. 아, 아, 진짜요? 아,
아, 그렇게 해서 이제 살아남고 살아남고 해서 팀이 되고 하는 거예요.
네. 최종 팀이 구성되고, 네, 그런 개념이죠.
그러면은 바로 되신 건가요? 아니면 뭐 그 사이에?
어, 뭔가 변화가 굉장히 많았어요. 뭔가 팀이 생겼다가 없어졌다가 이제 결국 소속사 이동도 했다가 어, 결론적으로는 제가 살아남지 못했어요.
음.
그래서 그때
아, 월말에 나가는 사람 중에 하나였던 거예요.
그쵸. 결국 그런, 네, 그렇게 됐어요.
아,
그때 너무 힘들기도 했고 뭔가 데뷔의 기회를 놓쳐도 되게 너무 많이 놓친 것 같은 느낌이어서 뭔가 그냥 미국으로 돌아갔어요.
아, 그러면 거기서 뭐 하셨어요, 미국에?
미국에서 대학교 <laughs> 준비를 했어요.
네. 아, 무슨, 아, 준비를 무슨 과를 준비하셨나요?
네, 그, 그 뭐라고 하죠? 비즈니스? 사업?
아, 사- 어,
<laughs>
어, 네네.
네. 그러다가 이제 대학교 합격하고 그 고등학교 때 치던 기타를 다시 찾아서 이렇게 딱 잡고 이제 치기 시작했는데 뭔가 근데 되게 느낌이 이상했어요. 뭔가 음악을 포기하면 안 되겠다고 해서 대학교는 합격했는데 뭔가 다시 음악을 해보니까 음악을 계속 하고 싶고 해서 뭔가 마음이 굉장히 복- 복잡했는데 그때 딱 LE SSERAFIM이라는 기회가 생겨서
아, 기, 그런 기회는 보통 전 아예 그 시스템을 몰라가지고 어떻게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아, 네. 아, 어, 회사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네.
어,
월 말에 방출을 시켰던 회사인가요?
<laughs>
일 년 반 만에?
그, 네. <laughs> 네, 러브콜이 다시 와서 윤진아, 너가 꼭 왔으면 좋겠다고 해서 너무 좋은 기회다 싶었죠.
네. 네.
그리고 그때 직감이 딱 왔어요. 사실 그 전까지는 아이돌이라는 걸 진짜 그냥 듣기 싫고 뭔가, 뭔가 아무리 회사한테서 연락이 와도 그냥 다 무시해버리고 싶었는데 그때 딱 직감이 왔어요.
아,
뭔가 LE SSERAFIM은 꼭 해야겠다 음, 느낌을 받아서
음, 어떤 직감을 왔어요?
이건 뭔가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것들이 이걸 위해서 한 건가 싶을 정도로 진짜 뭔가 엄청 크게 와닿아서.
어, 어떤 컨셉을 제안하셨어요? 나는 안 하, 안 할 거야 라고 딱 마음을 먹고 갔는데 내 마음을 돌리, 돌린 그 컨셉이 뭐예요?
음, 일단 저희 팀이
그리고 날 분명히 뭘 말해 방출시켰던 그 사람들 얼굴을 내가 똑똑히 기억하고 있는데 여기 오셨나요?
<laughs> 아, 어, <laughs> 어, 아, 방금 질문이 뭐였죠? 방금 너무 웃겨가지고 <laughs> 기억이.
<laughs> 컨셉이 뭐 들었던 컨셉.
아, 컨셉이요. 아, LE SSERAFIM을 들었을 때 솔직한 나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줄 수 있다? 뭔가 이런 얘기를 들었어서 그때 나의 음악을 하면서 아이돌을 할 수 있겠구나 드디어 뭔가 이런 생각을 했, 했었던 것 같아요.
음. LE SSERAFIM을 하면 나는 솔직해질 수 있다 라는 거는 연습생 때는 솔직하기가 힘든 어떤 구조나 환경이었나요?
음. 살아남으려면 그 기준에 맞춰야 되고 살아남으려면 나를 계속 변화시켜야 되고 뭔가 그랬었던 것 같은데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내가 뭘 좋아하고 뭘 좋아하는지 내가 나의 취미 생활을 뭔지 내가 뭘 싫어하는지 이런 걸 다 좀 잃게 되더라고요.
아, 네. 아,
음.
어쨌든 살아남으신 거죠? 살아남기 때문에 얻어지는 솔직함인 걸까요? 아니면
음,
솔직할 수 있는 어떤 타이밍이 맞았던 걸까요?
음, 저는 오히려 그때 그 기회를 놓쳐서 솔직함을 찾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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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쳐봤던 경험으로 인해 음, 그렇게 데뷔를 하셨습니다.
네네.
백삼 일 전에.
백삼 일 전에 데뷔를 했습니다.
맞죠? 꿈에 그리던 어떤 삶이 펼쳐지던가요?
근데 진짜 백삼 일밖에 안 돼가지고 <laughs> 너무 갓 태어난 신인이라 어,
네. 근데 갓 좀 크게 태어나셨잖아요. 그냥 이만큼 태어난 게 아니고 태어나는 거를 몇 억 명이 봤잖아요.
<laughs> 오히려 뭔가 데뷔하고 나니까 연습생 때보다 더 내가 부족하다는 걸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뭔가 더 데뷔하니까 오히려 더 열심히 해야겠다?
아, 그리고 불과 며칠 전에 본인이 만든 곡을 발표를 하셨잖아요.
네. 네. 음, 맞습니다.
가사가 참 좋은데 제가 이해를 못해가지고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더라고요.
<laughs> 이제 백 일을 위해서 음, 뭔가 곡을 진짜 쓰고 싶긴 했었어요.
백 일, 데뷔 백 일.
네, 네. 그래서 데뷔하고 백 일까지 되게 많은 생각을 하, 하면서 어, 어떤 얘기를 해야 제일 좋을까 했는데 진짜 고맙다는 말이 우선이었고, 그리고 뭔가 그냥 글로 표현하기보다는 음악으로 표현하는 게 더 진소할 것 같아서 음악으로 썼고요. 어, 우리를 욕하는 사람들, 그리고 예전에 나를 욕했던 사람들에게도 한 방 날리고 싶어서 어, 고맙다는 말 다음에
음. 아우. <laughs> 보통 본심은 두 번째 하던데.
<laughs> 좀 조용했으면 좋겠다.
아, 아, 가사가 그런 내용이었어요. 되게 감성적이던데, 아, 닥치라는 말을 그렇게 부드럽게 하셨구나.
네. <laughs> 어, 네.
아, 멋있습니다. 아, 진짜 솔직하시네요.
감사합니다. 네, 진짜 솔직하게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어, 어, 첫 행보로서 아주 멋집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테일러 스위프트의 노래를 듣고 나도 싱어송라이터가 돼야겠다 부터 시작된 여정을 통해서 첫 자작곡이 나왔을 때 그거를 들어주는 사람이 딱 있어요.
네. 네.
그 기분은 어때요? 왜냐면 저는 처음 낸 노래를 뭐 한 다섯 명 정도 들었거든요.
음.
근데 처음 낸 노래를 이미 딱 많은 사람이 듣는다는 기분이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진짜 아직도 너무 꿈 같아요.
음,
뭔가 제가 진짜 쓰면서 진짜 고등학교 때처럼 그냥 방구석에서 썼거든요.
음, 음,
근데 그때 전혀 이렇게 실감을 못 했었는데 지금도 아직 못하는 중이에요.
음, 음.
음.
아직 실감을 못하고 있다.
아직 실감을 못하고 있어요.
아.
저도 전혀 상상을 못했기 때문에.
근데 노래가 너무 좋던데요?
음, 감사합니다.
와, 진짜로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어, 극찬이에요, 진짜.
아무튼 오늘 자, 이승윤의 Who Are You 이 화 게스트로 첫 개인 일정을 소화하신 소감이 어떠신지.
어. 네. 사실 오기 전부터 엄청 긴장했거든요.
음.
이제 이 대열에 내가 껴도 되는 건가? 이런 생각도 하면서.
근데 막상 오니까 호스트가 더 떨고 있죠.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근데 <laughs> 어, 이런 분위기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너무 오랜만이어서 그냥 만나서 그냥 이야기하는 것도 너무 오랜만이어서 저는 되게 긴장했는데 아직도 <laughs> 긴장하고 있지만 되게 재밌게 네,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무튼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잘 본인만의 솔직함을 잘 지켜내시면서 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제가 더 영광이었습니다.
영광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맙지만 입 좀 다물어.
네.
네, 뜨거워.
제목이 바뀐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네.
Hmm. It's kinda shitty, isn't it? It's kinda shit. It's kinda shitty, isn't it? Not the way we pictured it. Feels like an existential crisis. Or am I being dramatic? I wish the world would shut its mouth. Give me space to fucking sort it out. Like I'm fine, just leave me alone. I'm great on my own. But if I'm being honest, I'd hate to waste us on this. But I truly hope they find their own peace of mind. I don't know what I'd be doing without you. You love who I am, 'cause I don't care as long as I'm with you. I reach for your hand in this ugly world where the color is fading, beautiful in every color and shade. I don't know if you drink, but raise a glass to the past and the story of us. A little bit of complication never hurt my body, I know. But it's different when the target is your mind. And everybody's talking shit, no bigger hypocrite. It's fine though. My sisters and I, we sympathize. But if I'm being honest, never thought that I would have this. Back when all I needed was people who will stay. I don't know what I'd be doing without you. You love who I am, 'cause I don't care as long as I'm with you. I reach for your hand in this ugly world where the color is fading, beautiful in every color and shade. I don't know if you drink, but raise a glass, 'cause it took a while to get here. I'm fearless, but I still fear you'll disappear, 'cause I couldn't be the person that you need. I won't ever leave. I don't
What I'd be doing without you. You love who I am, 'cause I don't care as long as I'm with you. I reach for your hand in this ugly world where the color is fading. Beautiful in every color and shade. I, I, in this ugly world where the color is fading, you're beautiful in every color and shade. I don't know if you drink, but raise a glass to the story of us.
네! 감사합니다. Oh my gosh.